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베트남 호치민에서 우크라이나 친구의 우크라이나 친구의 생일 파티가 있어서 거기를 가보려고 한다네. 자, 그럼 베트남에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생일을 보내는 방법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지. <목소리> 생일 파티의 메뉴는 다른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통식이 아니. 바로 비자라네. 때마침 비가 오니까 잘 들었어. 조선의 전이 먹고 싶지만 없으니 서양의 전을 조선의 닭주 대신 맥주와 곁들여서 먹어보겠네 그럼 잠시 후에 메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지 뿅뿅뿅뿅 아, 오늘 생일의 주인공이 연어초밥을 나에게 주었구나 와인이 연어를 어떻게 좋아하는 걸또 알고 말이다 조선에서도 흔치 않은 최첨단 히지템 무려 아이패드 아이패드 아이패드드드드드드 생일의 주인공! 선물을 받고 아주 기뻐하고 있구나 밝은 표정일세 오늘은 특별한 날인 양손에 맥주를 끼고 먹겠네 하하하 어? 너 지금 뱃살 부딪 아유 내가 생각했던 오븐이 어오

소면은 여기서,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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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즈, 치즈, 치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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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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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그릇에 먹 망해보일 것 같지 이번엔 치푸드 피자가 한입에 들어갈 차례다네 아. 부선이랑 음. 아, 다른 점 음. 음식을 다 먹은지 30분이 지나도 갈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라는 맥주나 열심히 꿀꺽꿀꺽 마시고 있어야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니 점점 지루해지는구나 아. 오늘의 주인공은 갑자기 심각해진 표정을 짓는구나 아. <웃음> <웃음> 완전 우연 장면 아니냐? 생일의 주인공이 하겠다. 초대받은 사람은 돈을 주겠다. 생일의 주인공 받지 않겠다. 완전 분홍하구나. 관중도 돈을 냈다네. <laughs> 이 차는 조촐하게 맥주 한 잔을 하는구나. 여기서도 편맥은 여전한 인기구나. 현지인들이 추천한 F 사이다를 과인도 마셔보겠다. 베트남의 고용 실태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하고 있다네. 과인은 그냥 경청만 하겠네. 토론 60분이 끝날 것 같지 않아서 과인은. 조금 산책하도록 가겠네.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과인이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없다네. 조선의 현실도 만만치 않지 않은가. 하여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 좀더 재미있는 영상을 만나도록 하지.